이들은 잠수 작업으로 바다 아래에 있는 모래에서 금을 찾는 것이다. 작업자가 물밑으로 내려가자 산소를 공급해주는 관을 함께 넣어준다. 물속에 있는 금을 찾기 위해 목숨을 건 작업이 시작된다. 작업자는 오직 하나, 산소를 공급해주는 고무관 하나에 의지한 채 진흙탕 같은 물속으로 들어간다.
Ang apat na lampos ay 20 feet.
망설임 없이 잠수 작업을 시작하는 이들. 물속으로 들어가는 즉시 시야는 암흑 속에 잠긴다. 옆에서 함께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잠수부가 들어가자마자 분주하게 움직인다.
Pag nawala ng tubig yan, nakakipot yung lupa. Pag nawala ng tubig yung balon.
잠수부가 물속에서 줄에 연결된 자루에 모래를 퍼담으면 물 밖에서는 그 자루를 위로 올린다. 이 작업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다.
Ilang oras siya sa baba madalas?
Hindi pare-parehas ay.
Minsan,
Minsan 3 oras, 4.
한참 동안 작업이 계속되는 가운데 드디어 잠수부가 모습을 드러냈다. 산소줄 하나에 의지한 채 캄캄한 물속에서 모래를 퍼담는 일을 계속했으니 얼마나 고단할까. 물 밖으로 나온 잠수부는 한동안 멍한 표정이다. 자칫 잘못했다간 목숨을 빼앗길 수도 있는 일이다. 내내 퍼올린 모래에서 금은 얼마나 나왔을까. 바나나 잎에 걸은 고운 모래를 다시 홈이 패인 접시에 넣고 올린다. 이 한순간을 위해 모두가 힘을 합쳤던 것이다. 긴장한 표정의 작업자들이 한 곳에서 시선을 떼지 못한다. 드디어 결과물이 나왔다. 금이다.
Minsan marami rin.
mga ilang gramo?
Mga 5 gramo. Eh, mayroon na rin nakuha kahit kaunti.